완벽한 일탈 나 홀로 낚시 계획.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말의 도래. 금요일 오후 5시 58분 사무실 벽에 걸린 시계의 초침이 움직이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제 심장 박동 소리가 더 컸을지도 모릅니다. 길고도 길었던 한 주가 드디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던 5일간의 긴 터널을 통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김대리, 주말에 뭐해? 혹시 우리 부서 회식 2차? 아, 부장님, 죄송하지만 선약이 있어서요. 박 부장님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황급히 대답하며 저는 이미 머릿속으로 주말 계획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저 김대리에게 주말은 단순한 휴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완벽한 일탈을 의미합니다. 회사라는 거대한 톱니바퀴로부터의 탈출, 박 부장님의 자네 이번 주 실적은? 같은 질문들로부터의 해방, 그리고 끝도 없이 이어지는 엑셀 시트와 파워포인트 보고서로부터의 완전한 자유를 뜻하는 것이죠. 퇴근 시간이 되자마자 저는 평소보다 30분은 더 빠르게 컴퓨터를 종료했습니다. 동료들의 김대리, 오늘 왜 이렇게 서둘러? 하는 눈빛을 뒤로 한 채 마치 학창시절 금요일 종례 시간의 설렘을 되찾은 듯 가볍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치밀한 준비 과정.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이미 일주일 전부터 준비해둔 낚시 가방을 꺼냈습니다. 낚싯대, 릴, 미끼, 쿨러, 접이식 의자까지 마치 군대 시절 외출 나가기 전 OP 검사받듯 하나하나 점검했습니다. 아, 이 순간만큼은 제가 단순한 회사원 김대리가 아니라 강과 호수를 누비는 베테랑 낚시꾼으로 변신하는 것 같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목적지 선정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한 주 동안 점심시간과 퇴근 후 시간을 활용해 인터넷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네이버 카페의 주말 낚시 동호회, 낚시왕 되기, 물가의 은둔자들 같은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며 리뷰를 읽고 사진을 확인했습니다. 제 선택 기준은 명확했습니다. 첫째, 서울에서 2시간 이내 거리. 너무 멀면 운전하다가 주말이 다 가버리니까요. 둘째, 사람이 많지 않은 곳. 복잡한 낚시터는 회사 회의실과 다를 바 없습니다. 셋째, 수질이 좋고 물고기가 잘 잡히는 곳. 당연한 얘기지만 낚시를 가는데 물고기를 못 잡으면 그건 그냥 강변 나들이에 불과하니까요. 하지만 가장, 가장, 가장 중요한 기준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절대로 아는 사람을 마주치지 않을 것. 특히 회사의 권위와 카리스마를 온몸으로 발산하시는 박 부장님만큼은 피하고 싶었습니다. 회사에서도 하루 종일 보는데 주말 낚시터에서까지 마주친다면 그건 코미디가 아니라 공포 영화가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평소 회사에서 박 부장님은 이런 농담을 즐겨 하십니다. 김대리, 왜 오늘 보고서에 생선 비린내가 나는 것 같지? 혹시 주말에 낚시 갔다 왔나? 하하, 김대리, 자네 지난주 기획안이 말이야. 마치 미끼 없는 낚싯대 같더라고. 핵심이 없어, 핵심이. 솔직히 말하면 이런 썰렁한 농담을 주말에까지 듣는 건 상상만 해도 피로가 몰려왔습니다. 아니, 피로라는 단어로는 부족합니다. 그건 마치 휴가지 리조트 풀장에서 부장님을 만나는 것과 같은 충격일 것입니다. 완벽한 위장, 그리고 출발. 토요일 아침 5시 30분, 알람도 필요 없었습니다. 설렘 때문에 자동으로 눈이 떠졌으니까요. 평소 주말에는 10시까지 자는 제가 이날만큼은 새벽부터 일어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완벽한 위장이었습니다. 옷장 깊숙이 숨겨두었던 낡은 트레이닝복을 꺼냈습니다. 회사 동료들은 절대 본 적 없는 오직 낚시터에서만 입는 그 옷이었죠. 색깔도 바랜 회색이라 자연과 완벽하게 동화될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챙이 넓은 낚시 모자를 푹 눌렀었습니다. 얼굴의 70% 정도가 가려질 정도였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선글라스까지 착용했습니다. 설령 3m 앞에서 누군가 저를 본다 해도 어, 저 사람 김대리 아니야? 라고 확신하지 못할 정도의 완벽한 변장이었습니다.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은 마치 무슨 스파이 영화의 주인공 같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증인 보호 프로그램에 들어간 사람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좋아. 이 정도면 부장님이 바로 옆에 와도 못 알아보실 거야. 스스로에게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저는 낚시 가방을 메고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새벽 공기가 상쾌했습니다. 아직 도시가 완전히 깨어나기 전에 고요함 속에서 저는 마치 비밀 임무를 수행하러 가는 요원처럼 조심스럽게 차에 올랐습니다. 시동을 걸면서 저는 작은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나는 자유인이다. 오늘만큼은 김대리가 아니라 그냥 낚시를 사랑하는 한 사람의 시민이다. 낚시터로 가는 길, 고속도로를 벗어나 국도로 접어들자 풍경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높은 빌딩과 번잡한 거리 대신 논밭과 작은 마을들이 창밖으로 펼쳐졌습니다. 차창을 열자 시원한 바람과 함께 흙냄새, 풀냄새가 밀려들어왔습니다. 아, 이거야. 이게 바로 일탈의 향기지. 저는 라디오를 켜고 가벼운 트로트를 들으며 운전했습니다. 평소 출근길에는 뉴스와 경제 방송만 듣던 제가 이날만큼은 사랑의 배터리나 진또배기 같은 흥겨운 노래에 맞춰 어깨를 들썩이며 운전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목적지 인근입니다라고 알려줄 때쯤 제 심장은 다시 한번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설렘과 기대감이 뒤섞인 그 감정은 마치 어린 시절 소풍 가기 전날 밤의 그것과 비슷했습니다. 드디어 도착. 그리고 완벽한 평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낚시 장비를 꺼내들었습니다. 강이 가까워질수록 물소리가 들렸습니다. 졸졸졸. 그 소리만으로도 이미 치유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몇몇 낚시꾼들이 떨어진 거리를 두고 자리를 잡고 있었지만 모두 낯선 얼굴들이었습니다. 특히 박 부장님 같은 익숙한 실루엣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좋아, 완벽해. 저는 물가에서 조금 떨어진 나무 그늘이 있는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접이식 의자를 펴고 앉아 낚싯대를 조립하기 시작했습니다. 릴을 달고 낚싯줄을 연결하고 찌를 끼우고 미끼를 다는 이 모든 과정이 마치 명상 의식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침내 준비가 끝났습니다. 저는 낚싯대를 들어 올리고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 팔을 휘둘러 낚시줄을 던졌습니다. 파다닥, 찌가 물 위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잔잔한 물결 위에서 살랑살랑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순간 제 마음속에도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회사도 보고서도 박 부장님의 농담도 월요일의 회의도 모든 것이 저 멀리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오직 저와 강과 물고기만이 존재하는 이 순간, 그래, 이게 바로 주말이지. 저는 쿨러에서 시원한 음료수를 꺼내 한 모금 마셨습니다. 찌가 물 위에서 천천히 움직이는 것을 바라보며 저는 오늘의 목표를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오늘의 목표 월척 한 마리 잡기, 그리고 지난 한 주간의 모든 스트레스를 이 강물 속에 던져버리기. 낚싯대를 쥔 손에 힘을 주며 저는 물속을 향해 속삭였습니다. 물고기야, 나 여기 있어. 김대리가 아니라 자유인이 여기 있단다. 오늘 하루만큼은 부장님도 회사도 없어. 그러니 너도 자유롭게 나와서 인사 한번 해보자고. 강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시원하고 상쾌한 바람이 제 얼굴을 스쳤습니다. 모자 밑으로 살짝 보이는 하늘은 완벽하게 맑았습니다. 오늘은 정말 완벽한 낚시 날씨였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일탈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평화는 깨졌다. 예상치 못한 부장님 대여와의 조우 확장 구성 2.1 등 뒤를 덮친 저음의 공포. 따스한 주말 햇살이 강물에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낚싯대를 들이운 채 저는 눈을 지그시 감고 온몸으로 평화를 만끽하고 있었죠. 잔잔한 물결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새들의 지저김, 그리고 회사에서 들을 수 없는 완벽한 침묵. 이것이 바로 행복이로구나 속으로 되뇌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그 완벽한 침묵을 찢고 들어온 낮고 굵으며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그 목소리. 어이, 김대리, 여기서 뭐하나? 자네 혹시 나 몰래 낚시 동호회라도 들었나? 맙소사. 제 심장은 그 순간 찌가 물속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처럼 쿵 내려앉았습니다. 마치 낚싯줄이 끊어지듯 제 주말의 평화가 한순간에 와장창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저는 몸이 굳어버려 돌아볼 엄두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평일 내내 제 영혼을 탈탈 털어가던 바로 그분, 박 부장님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여기에? 내가 그렇게 꽁꽁 숨기고 사람 없는 곳을 찾아왔는데 부장님에게는 GPS 기능이라도 달린 건가? 머릿속으로 수십 가지 질문과 함께 차라리 못 들은 척할까 하는 비겁한 생각이 찰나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부장님의 그림자가 이미 제 낚시 가방 위를 덮고 있는 것을 느꼈기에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2.2 무너진 자유인 코스프레. 소름 끼치게 놀라 선글라스를 올린 순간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회사 회의실에서 보던 모습과는 180도 달랐지만 그 존재감만큼은 여전히 압도적이었습니다. 박 부장님은 낡고 빛바랜 등산복 재킷에 챙이 좁아 햇빛을 제대로 가리지도 못할 것 같은 촌스러운 낚시 모자를 쓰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발치에는 펼쳐놓은 장비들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큼직한 캠핑 의자는 기본이고 마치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전문가급의 최신식 낚시 가방, 반짝이는 은빛 릴리 두어 개, 그리고 심지어 휴대용 소형 어탐기 피시 파인더까지. 이는 취미 수준을 넘어선 낚시 전문 마스터의 포스였습니다. 부장님, 여기는 어떻게? 저는 당황해서 말까지 더듬었고 제 목소리는 완전히 갈라져 나왔습니다. 부장님의 예상치 못한 등장으로 제 완벽했던 자유인의 코스프레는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어제 밤늦게까지 고심해서 고른 아무도 못 알아볼 룩이 무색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회사에서 늘 칼 같은 정장 차림에 서류를 들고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분이 강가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동네 아저씨 같은 복장이었지만 그분의 부장님스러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편안한 모습 속에서도 저는 알 수 없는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마치 휴가 중인 황제를 만난 부하 병사처럼 말이죠. 2.3 부장님의 비밀 아지트, 그리고 나의 무단 침입. 부장님은 제 당황한 표정을 보며 껄껄 웃으셨습니다. 그 웃음소리는 강물 위를 퍼져나가며 다른 낚시꾼들의 시선까지 집중시키는 듯 했습니다. 부장님은 망설임 없이 다가와 제 어깨를 툭 하고 세게 치셨는데 그 충격에 제 낚싯대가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나야 뭐 낚시 중독자 아닌가. 김대리, 이 동네 낚시터는 말이야 내 비밀 아지트나 다름없지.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여기 와서 낚시했어.
부장님은 마치 대단한 비밀을 폭로하듯이 말씀하셨습니다. 자네가 여길 찾아올 줄이야. 김대리, 자네도 낚시할 줄 아는군. 회사에선 매번 찌그러져 있더니 이런 인생의 취미가 있을 줄이야. 비밀 아지트라니요. 저는 인터넷 검색으로 조용하다기에 찾아왔을 뿐인데 이제 저는 부장님의 사적인 공간에 무단 침입한 대리 나부랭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완벽한 힐링 코스는 순식간에 상사의 휴식 공간 침해라는 죄책감 가득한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게다가 부장님의 다음 말은 저를 더욱 궁지로 몰아넣었습니다. 아니, 김대리, 이 중요한 취미를 왜 숨겼나? 다음 분기 보고서 쓸 시간에 낚시 동호회라도 같이 하지. 저는 변명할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제 낚시 가방 깊숙이 회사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숨겨뒀던 시원한 맥주 캔이 갑자기 세상에서 가장 부끄럽고 사치스러운 물건처럼 느껴졌습니다. 저걸 부장님께 들키면 주말에도 알코올에 의존하느냐 며 폭풍 잔소리가 쏟아지겠지. 저는 조용히 가방을 발로 덮었습니다. 부장님은 이미 자신의 릴을 만지작거리며 낚시 스승 모드를 장착하고 계셨습니다. 제 평화로운 주말은 완전히 끝장났습니다. 3. 어색한 대화와 뜻밖의 공통점. 예상치 못한 만남 덕분에 제 힐링 주말은 순식간에 주말 특별보고 시간으로 변질되었습니다. 부장님은 제 옆자리에 큼직한 캠핑 의자를 펴고 앉으셨습니다. 강제로 낚시 파트너가 된 셈입니다. 김대리, 찌를 그렇게 보면 안 돼. 낚시는 인생과 같아서 말이야. 타이밍 싸움이야. 회사 업무도 마찬가지고. 부장님은 낚시 도중에도 쉴 새 없이 인생론과 업무론을 접목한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쏟아내셨습니다. 저는 그분의 잔소리를 회사에서 듣는 것처럼 네, 부장님, 맞습니다, 부장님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자 분위기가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부장님은 회사 이야기 대신 장비 자랑과 대물을 놓친 썰을 풀기 시작하셨습니다. 놀랍게도 그분의 눈빛은 회사 회의 시간보다 훨씬 더 열정적이었습니다. 김대리, 111 봐봐. 이게 말이야. 드래그 시스템이 어쩌고저쩌고. 부장님의 설명을 듣다 보니 저 역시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고개를 끄덕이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낚시 포인트, 미끼의 종류, 그리고 밤낚시의 매력 등 공통된 주제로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상사 부하 관계였지만 이 순간만큼은 낚시 동료 같았습니다. 부장님은 심지어 제가 가져온 싸구려 낚싯대를 보시고는 다음엔 내가 여분 릴 하나 챙겨주지 라는 따뜻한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3.2 카리스마 대신 장비 덕후의 열정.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자 분위기가 미묘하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부장님은 점차 회사 이야기, 즉 다음 분기 실적이나 김 부장의 헛소리 같은 주제 대신 순수한 취미 이야기로 넘어가셨습니다. 부장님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평소 결재 서류를 보던 날카로운 눈빛이 아니라 마치 어린아이처럼 맑고 빛나는 열정으로 가득 찬 눈빛이었습니다. 그분이 꺼내든 주제는 바로 장비 자랑과 대물을 놓친 비극적인 썰이었습니다. 김대리, 내 장비 좀 보게. 이거 말이야, 작년에 내가 큰 맘 먹고 지른 건데. 부장님은 자신의 최신식 낚싯대와 릴을 들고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111 봐봐. 이게 말이야, 드래그 시스템이 어쩌고저쩌고 베어링이 몇 개가 들어가서 말이야. 잉어 서너 마리는 거뜬히 끌어당길 수 있어. 이 정도는 돼야 낚시할 맛이 나는 거지. 부장님의 설명을 듣다 보니 저 역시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자연스럽게 고개를 끄덕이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는 그저 보고서를 내리는 상사였지만 이 순간 부장님은 저보다 한 수 위인 열렬한 낚시 덕후였습니다. 부장님의 낚시 지식은 정말 해박했고 그분의 이야기는 회사 회의 시간에 지루한 프레젠테이션보다 훨씬 더 흥미진진했습니다. 3.3 상사 부하를 넘은 낚시 동료. 드디어 저희는 공통된 관심사라는 튼튼한 다리를 발견했습니다. 낚시 장비 이야기에서 시작된 대화는 곧 낚시 포인트의 비밀, 특정 미끼의 효능, 그리고 밤낚시의 고독한 매력 등 진심이 담긴 주제들로 이어졌습니다. 부장님, 저도 사실 지난번에 저기 안쪽 갯바위에서 한번 큰 입질 놓쳤습니다. 손맛은 봤는데 줄을 끊고 가더라고요. 제 말에 부장님은 격하게 공감하며 무릎을 탁 치셨습니다. 크, 김대리, 자네 손맛을 아는군. 놓친 대어는 말이야, 평생 가슴에 남는 법이지. 회사에서는 철저히 상사 부하 관계였던 저희는 강가에서는 마치 오랜 기간 알고 지낸 낚시 동료 같았습니다. 부장님은 더 이상 저를 업무 실적으로 평가하지 않았고 저는 더 이상 그분의 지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함께 취미를 나누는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부장님의 마지막 한마디에서 정점을 찍었습니다. 부장님은 제가 가져온 다소 초라해 보이는 저가형 낚싯대를 물끄러미 보시더니 따뜻하면서도 조금은 오지랖 넓은 말투로 말씀하셨습니다. 김대리, 자네 낚싯대 영 부실하네. 다음엔 내가 여분으로 가지고 있는 릴 하나 챙겨주지. 제대로 된 손맛을 봐야지. 이것은 업무 지시가 아닌 순수한 호의였습니다. 저는 그 뜻밖의 배려에 살짝 감동했습니다. 완벽하게 망했다고 생각했던 주말이 어쩌면 부장님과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저는 잔소리하는 상사 옆이 아닌 낚시 선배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4. 월척 대신 얻은 인간적인 순간. 릴리를 풀고 털어놓은 속마음 확장 구성. 4.1 릴을 감추고 꺼낸 부장님의 속내. 낚시라는 공동의 관심사를 나누기 시작하면서 강가에는 회사에서는 결코 찾아볼 수 없었던 특별한 공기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부장님은 장비 자랑을 끝내더니 갑자기 낮은 목소리로 인간 박 부장의 속내를 털어놓으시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흡사 낚싯줄에 엉킨 매듭처럼 풀리지 않던 부장님의 복잡한 심경 같았습니다. 김대리, 사실 말이야. 우리 집사람은 내가 주말에 낚시 가는 거 끔찍하게 싫어해. 잔소리가 얼마나 심한지 몰라. 맨날 집에만 있으라고 하는데 자네처럼 혼자 와서 이렇게 조용하게 시간 보내는 거 보면 내가 부럽다 부러워. 부장님의 목소리에는 평소의 카리스마 대신 아내의 잔소리에 시달리는 평범한 가장의 고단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회사에서는 가정생활도 철저하게 관리할 것 같은 완벽주의자였는데 그분도 저와 똑같이 주말의 자유를 갈망하는 한 명의 도망자였던 것입니다. 뒤이어 부장님은 더욱 충격적인 속내를 꺼내셨습니다. 그리고 말이야, 김대리가 보기엔 내가 맨날 쪼기만 하는 것 같겠지만 사실 나도 회사에서 위에선 욕 많이 먹어. 사장님은 내 보고서를 맨날 뒤집고 상무님은 매번 트집 잡고 나도 사실 주말에 여기 안 오면 스트레스 터져서 못 산다네. 4.2 침묵 속의 스트레스 공감대. 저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제 입에서는 부장님, 사실 제가 낚시하는 것도 회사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라는 말이 터져 나오려 했지만 간신히 목 끝에서 삼켰습니다. 이 정도의 솔직함은 아직 회사 생활에 위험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대신 저는 공감이라는 무언의 언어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최근 낚시터에서 겪었던 일, 즉 정말 큰 잉어였는데 아깝게 줄을 끊고 도망갔던 이야기를 최대한 비장하게 풀어놓았습니다. 맞습니다, 부장님. 저도 지난달에 정말 잊을 수 없는 대물을 만났는데 마지막에 릴이 헛돌면서 놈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때 그 허탈함은 마치 밤샘 보고서를 날려버린 기분이었습니다. 부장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제 말에 깊이 공감하셨습니다. 크, 김대리, 자네 심정 내가 알지. 놓친 대어는 말이야 미련으로 남는 거야. 그게 또 낚시의 매력이지만. 저희는 나란히 앉아 찌를 바라보았습니다. 때로는 깊은 침묵 속에서 각자의 스트레스를 강물에 흘려보내려 애썼고 때로는 작은 농담에 함께 웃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던 어색했지만 묘하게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이었습니다. 상사와 부하가 아닌 삶의 무게를 아는 두 남자가 강가에서 잠시 쉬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4.3 월척 대신 잡은 잠재력 있는 인재. 그렇게 팽팽한 긴장과 진솔한 이완이 교차하던 오후 늦게 마침내 드라마틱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첨벙! 제 낚싯대의 찌가 물속으로 확 하고 끌려 들어가는 것을 포착한 순간 저는 자기도 모르게 왔다, 부장님 왔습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옆에서 졸고 계시던 부장님은 제 외침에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그분의 눈빛은 다시 한번 열정으로 타올랐습니다. 김대리, 놓치지 마. 힘으로 밀어붙이지 말고 손목 스냅을 이용해. 릴링, 릴링. 부장님은 제 뒤에 서서 마치 국가대표 코치처럼 열성적으로 자세와 타이밍을 코치해 주셨습니다. 몇 분간의 팽팽한 힘겨루기 끝에 물 위로 은빛 물체가 튀어 올랐습니다. 아쉽게도 월척은 아니었습니다. 제 손바닥만한 통통한 붕어 한 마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작은 붕어를 보고 진심으로 활짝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월요일 보고서의 압박, 부장님의 잔소리, 그리고 이 예상치 못한 만남으로 인한 모든 긴장을 날려버리는 듯 했습니다. 부장님은 저보다 더 크게 웃으셨습니다. 마치 본인이 평생의 월척을 잡은 것처럼 기뻐하셨습니다. 크, 김대리, 역시 자네는 잠재력이 있는 인재였어. 저번 보고서는 좀 미흡했지만 낚시 감각은 살아있네. 부장님은 붕어를 들어올리며 흡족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월척은 못 잡았지만 이 작은 붕어 한 마리로 오늘 하루 자네 스트레스는 다 날렸을 걸세. 이거 해방감 아닌가. 월척은 아니었지만 저는 그 작은 붕어 덕분에 부장님과의 벽을 허물고 인간적인 인정이라는 귀한 것을 얻었습니다. 낚시를 통해 상사의 잠재력 있는 인재 리스트에 올랐다는 사실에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주말의 끝. 그리고 새로운 시작. 해가 강물 너머로 지기 시작했습니다. 낚시터는 주황빛 노을로 물들었고 부장님과 저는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헤어지기 전 부장님은 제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건네며 말씀하셨습니다. 김대리, 오늘 회사 이야기 하나도 안 해서 좋았네. 다음 주 월요일 회사에서 다시 만나면 오늘 일은 서로 없던 걸로 하세. 알겠지? 물론 낚시에 대한 열정은 이어가야지. 저는 진심으로 웃으며 네, 부장님, 오늘 귀한 가르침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주말의 일탈은 실패했지만 대신 저는 회사에서만 알던 부장님의 또 다른 면모, 그리고 어색하지만 진솔했던 인간 박 부장님을 만났습니다. 월요일 회사 엘리베이터에서 부장님을 만났을 때 부장님은 다시 권위와 카리스마로 무장한 모습이었습니다. 김대리, 보고서 말이야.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부장님이 잠시 멈칫하며 저를 향해 아주 살짝 눈을 찡긋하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저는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고 왠지 모르게 다음 주말 낚시가 다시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낚시는 더 이상 부장님으로부터의 도피처가 아니라 부장님과 공유하는 비밀 아지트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5.2 월요일 아침에 봉인 해제와 찡긋 사인. 그리고 시간은 흘러 모두가 두려워하는 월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회사 엘리베이터 앞에서 박 부장님을 마주쳤습니다. 부장님은 주말에 낡은 등산복 대신 다림질이 잘 된 완벽한 정장과 함께 권위와 카리스마라는 무거운 갑옷을 다시 걸치고 있었습니다. 주말에 낚시 동료는 온데간데없고 잔소리의 화신 박 부장님이 돌아온 것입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자마자 부장님은 어김없이 업무 모드로 돌입하셨습니다. 김대리, 지난주에 내가 지시했던 보고서 말이야. 어쩌고저쩌고 이번 주까지 확실하게 마무리해야 해. 저는 네, 부장님 하고 평소처럼 힘없이 대답했습니다. 모든 것이 주말 이전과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부장님이 제 눈을 스치듯 바라보며 잠시 멈칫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아주 살짝 오른쪽 눈을 찡긋하셨습니다. 그 짧고 은밀한 찡긋 사이는 주말의 비밀을 확인하는 암호였습니다. 오늘 일은 없던 걸로 하세. 하지만 우리 둘은 알지? 라는 무언의 메시지였습니다. 5.3 부장님과 공유하는 비밀 아지트. 저는 부장님의 그 미세한 제스처를 포착하고 저 역시 알 수 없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부장님의 잔소리가 예전처럼 심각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는 강가에서 붕어를 잡았을 때 부장님이 함께 기뻐하던 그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제 주말의 자유는 실패했지만 저는 대신 회사 생활에 작은 비밀의 안식처를 얻은 기분이었습니다. 이제 낚시는 더 이상 부장님과 회사로부터의 도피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장님과 공유하는 비밀 아지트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왠지 모르게 다음 주말의 낚시가 다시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월척을 잡을 기대 때문이 아니라 혹시라도 그 강가에서 다시 만날 인간 박 부장님과의 어색하지만 솔직한 대화가 기다려졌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말에는 부장님이 챙겨주겠다고 약속한 릴을 받아 더 큰 월척을 낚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회사에서는 절대 티내지 않고 말이죠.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